캄보디아 총리 태국이 감히 이재명 대통령에게 전해달라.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자, 마네트 총리가 캄보디아 총리라고 합니다. 김진아 외교부 2차관, 박성주 국수본부장 만난 자리에서 도주 중인 용의자 체포와 캄보디아 내 한국인 보호를 위해 더 노력하겠다. 온라인 범죄 예방과 퇴치를 위한 양국 간 공조 협력을 더 강화해 나가겠다. 와, 캄보디아 총리가 대가리를 쳐들고 굉장히 시건방을 떨더니만 갑자기 꼬리를 내려버려. 자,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나 좀 살펴보니까 이재명 대통령이요, 태국 아누틴 총리와 전화통화를 했어요. 전날에 전화통화를 딱 합니다. 대통령실은 태국 총리와 전화통화를 했다. 경제협력 방안 등을 논의했다. 이렇게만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소문에는요, 태국에 무기를 지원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캄보디아랑 태국이랑 분쟁이 있어요. 캄보디아가 겁대가리도 없이 태국을 막 때립니다. 그래서 사이가 매우 안 좋은데 한국이 태국에 무기 지원을 할 수 있어. K 무기 알지? <laughs> 태국에 무기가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 캄보디아는 그냥 끝장납니다. EJ 태국에게 슬며시 흘려주면서 캄보디아를 완전히 굴복시키는, 이게 천재 이재명의 외교력이라는 거예요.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는 거예요. 캄보디아가 와, 시건방을 떨잖아. 여러분들도 보셨죠? 아니, 니들 국민들 교육이나 잘 시켜 이딴 소리를 하던 캄보디아 총리 이놈이 갑자기 순한 양이 돼가지고, 아, 우리 한국인들 지금 도주 중인 용의자 우리가 잡아줄게. 범죄 예방 협력도 우리가 잘해줄게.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유는 이재명 대통령이 태국 총리랑 통화를 했는데 여기에 무기 지원 얘기가 나왔다더라 라는 겁니다. <laughs> 캄보디아는 태국의 무기가, 한국 무기가 쫙 들어가면요, 작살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한국인들 우리가 잘 잡아줄게요. 범죄 우리가 막아줄게요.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미 범죄 집단이요, 캄보디아를 떴어요. 말레이시아로 넘어가고 어디로 넘어가고 다 떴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움직이면 어떻게 되나. 동남아의 태국, 캄보디아는 대한민국이 상대할 만한 급도 되질 않아요. 그런데 이것들이 무슨 캄보디아 주제에 아니 국민들 교육이나 잘 시켜라 이딴 소리를 처하고 말이지. 그러니까 어떤 얘기가 나왔었냐. 이언주 의원이 이거 군사적으로 우리 이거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여론도 아덴만 작전처럼 이거 한번 본때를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왔는데 이재명 대통령은 태국의 전화 한 통으로 이거를 싹 정리를 해버렸다.
이게 천재 이재명의 외교력이다. 아시겠죠?